고령군 재향군인회 박길환 사무국장은 26일 대구지방보훈청에서 진행된 정부 포상 전수식에서 장관 표창인 국가보훈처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대중골프장에서는 보기 드문 클럽 챔피언 대회가 27일부터 28일까지 양일간 고령 마스터피스 CC에서 열려 관심을 모았습니다. 고령군은 오는 9일부터 군청민원실 11번 창구에 대구달성 고용복지센터의 전문직원 2명을 배치해 고용복지센터 고령출장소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고령군은 27일 쌍림면 산주리 마을 회관에서 2020년 다 함께 만드는 치매보듬마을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고령TV입니다. 고령군 재향군인회 박길환 사무국장은 26일 대구지방보훈청에서 진행된 정부 포상 전수식에서 장관 표창인 국가보훈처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박길환 씨는 2015년 3월 1일자로 고령군 재향군인회 사무국장으로 부임해 현재까지 국가안보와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노력한 공로를 인정받아 경북 향군에서 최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날 양정석 경북도 향군회장을 비롯한 경북도 여성회장 등 많은 임원들이 참석해 수상을 축하했습니다. 대중골프장에서는 보기 드문 클럽 챔피언 대회가 27일부터 28일까지 양일간 고령 마스터피스 CC에서 열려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번 대회는 지난 5월부터 10월까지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에 예선전을 진행해 선별한 본선 진출자 36명이 최종 결전에 참여했습니다. 선수들은 국제 수준의 골프장에서 PGA 정규룰에 맞춰 경기를 치렀으며 우승자는 향후 1년간 마스터피스 CC를 대표해 국내 아마추어 각종 경기 대회에 참가하게 될 뿐만 아니라 클럽 챔피언으로서 모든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36홀 스트로크 플레이로 이틀간 경기를 치른 결과 우승자는 구미시 출신의 이우준 씨가, 준우승자는 진주시 출신의 박선호 씨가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고령군은 오는 9일부터 군청민원실 11번 창구에 대구달성 고용복지센터의 전문직원 2명을 배치해 고용복지센터 고령출장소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고령출장소는 일자리 지원 취업정보센터와 연계해 취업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취업 성공 패키지, 실업급여 등 실업자 및 구직자들에게 능력과 적성에 맞는 고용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출장소 운영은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되며 민원 수요에 따라 운영 횟수를 늘릴 예정입니다. 광용환 고령군수는 대구 달성 고용복지센터 고령출장소가 운영되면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맞춤형 고용복지 서비스뿐만 아니라 구직 촉진을 통한 일자리 창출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령군은 27일 쌍림면 산주리 마을 회관에서 2020년 다 함께 만드는 치매보듬마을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치매보듬마을은 치매가 있어도 불편함 없이 자신이 살던 지역에서 가족, 이웃의 관심과 돌봄을 통해 일상생활을 유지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경북형 치매안심마을로 2017년 운수면 유리를 시작으로 성산면 기종리, 개진면 옥산리 등 3개 마을에서 운영됐습니다. 올해는 쌍림면 산주리를 신규 마을로 선정하고 치매 조기 검진을 시작으로 마을 환경 개선 사업의 일환인 벽화 그리기, 치매 예방 안내판 및 그림자 조명 설치, 비대면 치매 예방 꾸러미를 전달하는 홈스쿨링, 찾아가는 가가호호 서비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령군은 조달청 혁신제품 시범사업 공모전에 선정돼 MMP의 VR로 보는 세계 명소를 대가야박물관에 설치했습니다. 앞서 고령군은 조달청과 혁신제품 시범사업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이날 VR기기의 사용과 관리 방법에 대해 교육을 받았습니다. 대가야 박물관 내 대가야 역사관 1층 로비에서 내년 3월까지 실사용자들의 만족도와 활용성 등을 테스트하게 됩니다. 이번에 설치된 VR기기는 코로나19로 비대면 교육이 활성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학생, 주민, 관람객 등에게 국내외 241개 장소를 360도 가상현실 콘텐츠로 제공하고 지속적인 콘텐츠 업데이트를 통해 이용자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고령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